살에 왔는데.
16살에 왔다고?
그럼 16살에 오기 전에는 어디서 오셨?
강릉.
강릉에서 이리 오셔가지고,
강릉에.
응.
오, 좋은 데서 오셨네.
강릉이 친정이지.
그럼 그때 오실 때 결혼하시고 오시는 거, 결혼하러 오신 거예요?
강릉에서 낳고. 아유, 16살에 무슨
아니 있을 때 왔지 처녀
아,
결혼.
때.
옛날에는 뭐 16살에 결혼했잖아요.
아니야, 아니야. 결혼은 21살에 하고, 16살에 왔지.
아, 21살에. 예, 오셔가 처음에 뭐 어떤 걸 하셨어요?
아, 처음에는 강릉서는 아주 저 강릉 비행기장 옆에
직업은? 예, 네,
음,
그 뭐 어촌에 우리가 거기서 태어나고 살았는데 거기서 이제 우리가 그 초등학교로 성덕 농고에 그 성덕 초등학교로 우리가 나왔었거든.
네, 네. 음. 예, 성덕초등학교. 예,
나왔는데 그게 거기서 졸업을 맡고 이제 옛날에는 사범학교라고 6년 거기로 왔지 뭐 고3 중3 바로 이제 말하자면 대학 가는 데라.
예, 예. 예, 예.
옛날 우리 때는 그랬잖아. 6년 중학교 고등학교가 없어서.
아, 그렇죠. 예, 예, 맞아요.
그러나 이제 초등학교를 마치면 일단은 이제
그렇지.
음,
상고로 가나 사범학교로 가나 농고로 가나
선생하고 뭐.
음,
말하자면 지금 말하자면 그렇게 가더라고. 그런데 내가 지망생을 그때는 조금 뭐 머리도 조금 있었는지 사범학교로 택해서 그때는 사범학교는 무조건 선생이잖아.
음, 어, 그렇죠.
맞아, 맞아.
그래서 사범학교로 이제 간다고 나는 마음이 그렇게 먹고 있는데 우리 오빠가 강릉 농고로 올해 86세인데 돌아가셔서 그러는데
지금 말하면 교육대기.
예,
아, 우리 선배네.
아이고 어청제자하고 알지 이종복이.
아, 이종복이
어, 알지?
아이고, 아유 그래가지고 그 오빠가 농고로 나와가지고 그거 서울대학을 갈라 하는 거야.
법대로 나왔잖아 오빠가.
옛날에 그 어느 부잣집도 대학을 하나 못 시키지.
음,
그런데 단국대학 법대로 간다는 기라.
어, 맞아요. 음,
옛날에 명주군에 김무시나 그 사람 명주군의 국회의원 말하자면 요새 국회의원 해먹은 사람 김호영이 말고
어, 김호희,
알고.
이제 이름 뒤집었다. 그 사람하고 우리 오빠하고
김명윤이.
그 같이 단국대학에 같이 이제 말하자면 입학을 해 들어갔어. 들어가니 이 촌에서 쌀은 뭐 그때는 구루마에다 싣고 왔는데 이 논은 뭐 가정기 논하고 밭하고 10,000평이 넘는데 옛날에는 한 사람 앞에 아들이라도 10,000평을 안 해줘. 9,900평은 한 사람 앞으로 돼도 나머지는 차남이 들어가야 돼 땅이.
음,
그러니 그래가지고 이 우리 오빠가 그거 가니 할아버지가 우리 아버지 보고 대학을 못 시킨대. 왜냐 도둑놈이 된대. 그걸 가리키면 손톱 밑에 풀물이 들어가고 지게를 지고 이래야지 저 올바른 사람 사지 도둑놈 된대.
어, 그렇게 맞아.
절대 할아버지는 반대하는데 아버지가 대학을 넣었어요. 합격이 되니까 넣었는데 그래서 그래가지고 딸은 못 가래. 대학을 아들이 갔는데 딸이 뭘 어떻게 가나. 딸 졸졸 우리가 여섯 자매가 또 딸이 밑에 저 있는데 오빠는 하나뿐이고.
음,
그래서 오빠만 가르치고 우리는 못 갔지. 못 가가지고 오빠가 대학을 더 가가지고 어떤 저지를 했나 하면 이거 뭐 난데없이 그 좋은 재산을 하루아침에 방 떨어먹대. 우리 오빠가 아, 대학 가가지고 아이 농사 해가지고 나를 못 가르친다는 기라. 어떤 사람이 무슨 사업을 하라고 하는 게 무슨 사업이나 배 사업을 하라는 기라. 배 사업을.
농사 짓는 사람 배도 모르는데.
그래가지고 이제 논을 잘라 팔기 시작한다. 밭을 잘라 팔기 시작한다.
아, 그래가 이리로 오셨나요?
그럼 그래가지고 그 배를 사가지고 주문진 항에다 띄웠는데 낭망해가지고 3일 만인가 낭망하고 띄워놨는데 1월달에 난데없는 그 파도가 새가지고 배가 홀딱 들어가고 없는 거야.
아, 음,
그러니 절단은 나는 거야.
태풍에.
그러니 아, 이 하던 걸 또 사업을 해야지 복구를 하지. 이 사람은 그래 있으면 안 된다 하니 또 판다. 이제 말하자면 1,000평, 2,000평 막 팔아먹는다.
음,
팔아가지고 그래가지고 우리 오빠가 학교도 중단하고 그 다음에는 주문진을 안 가고 묵호로 간 거야.
음.
꽁치배를 한 거야.
아, 여기
꽁치배.
그때,
왔을 때 묵호 모습 어땠어?
어?
여기 처음 왔을 때 묵호 모습이. 여기 또 묵호도.
묵호 모습이?
그때가 몇 년도쯤 되죠?
묵호 모습. 아, 그리 내가 이제 몇 년도 내가 16살에 지금 이제 61년
어. 그래, 60몇 년도지. 어, 그 60몇 년도.
아, 예, 예, 예.
전이라 말하자면 61년 전이라.
옛날 때 옛날에.
그리 묵호 모습이 오니까 그때는 뭐 고기도 풍성하고 말도 못해. 이 앞바다에 나가면 다 잡아오더라고 보니까.
그래, 맞아. 어, 맞아.
명태고 오징어는 하룻밤에 두 번씩 막 잡아오고.
어. 맞아. 두 고까지. 그 고가이라 그래.
아,
명태는 이제 어부들이 아침 5시나 4시 되면 나가면 저녁 한 7시, 6시
예.
음.
되면 아마 잡아가지고 들어오면 이거 뭐 어판장에서 뭐 그때는 뭐 고기가 아니라 막 뭐 엉망진창이지 뭐.
천지지.
걸금이야 걸금.
산더미 같이 막 쌓여 있었네.
그러면 그거
쌓이고.
그때는 꼭지도 많이
다 이고 날렸네, 그지?
그럼 연날렸지.
나고.
다 연날렸지?
그럼 연날리고.
맞아.
연하르고 전화르고.
연날리고. 그래 그
지고, 이고.
응.
판매는
지고 이거.
응.
처음에 어떻게 했냐면 어판장에가 우리가 이구 가가지고 조합에서 이상계 그 사업계좌이나 뭐이나
뭐 알지, 어. 내가 알아. 어, 이상기야.
그러면은, 네, 어머니, 그러면 그때 여기 이제 그 논골담길 이제 등대, 여기를 치면은 여기의 모습은 어땠나요? 예를 들자면은.
여기 몇은 다 공동묘지였고 집은 몇 집 없었어.
어, 어, 아,
집 몇 집 맞아.
밭이야.
어, 봤지.
아, 이 묵호등대 쪽에, 아, 그 후에 그러면 작은 집들이 다 들어와서 이렇게 됐나요?
여기가 다 밭이고 공동묘지고 그래. 그럼 여기에 저기 내가 집을 그 아래서 건조를 하려 하니 어디 있었나면 이상계일이 집하고 우리하고
아,
어.
오정물이 원일이 집 뒤에 우리가 붙어
원일 뒤에 뒷집에.
어.
있었어. 원일이 집하고
원일이 집이 밑에 밑에
아, 저 밑에, 예,
원일이 뒷집이야.
상기 맨 밑에.
예, 아,
원일이 집하고 붙어 있었는데 원일이 아버지가 그때 조합장 했다.
조합장에서 맞아.
조합장 했는데 원일이 아버지가 자기네 집을 먼저 짓고 나를 부르더라고. 이 사람 이 젊은 이옥에 부르더니 이 사람아 내가 오징어 건조 명태 건조를 하니 건조해가지고 돈 버는가?
대 이름이 대양원가 이래.
버는 거 아니다.
대양원.
이 집을 짓는 것도 야 원일이 아버지가 훌륭해.
우리 집에는 정진아.
야 원일이 아버지가 훌륭한 그 사람이 앞더니 이 사람아 원일이 아버지가 55세 돌아가셔서 그런 게 집을 짓는 것도
예, 음,
일찍 돌아가셨네.
돈 버는 길에 우리 우리 아저씨는 저 거진으로 오징어 잡으러 이제 요때 초창기에는 거진부터가 잡는 거야.
어, 어, 어.
초창기에는 7월달엔 거진부터 올라가면 잡아가지고 내려오는 거야.
내려온단 말이야.
내려오는 거야.
아,
오징어 남아하거든.
응.
아,
그래가지고 우리 전양반 거진을 거기 저 오징어 잡으러 갔는데 날 우리더니 신랑 없을 때 집을 그때 돈 18만 원이야. 이 집이 18만 원에 자리 십질에 내가 조그마한 학고방에 살았거든.
18만 원. 환이지, 18만 원.
그 원일 아버지가
가평 되기 전에.
이렇게
그래 내가 원일 아버지 말 들었으면 참 꽤 됐을 건데 계약 다 해놓고 목수하고 아유 이 젠장반이 어디 이 집은 무슨 놈 집이냐고 그만 못 재자.
예.
그래갖고 오막살 사다 거기 원일 집 뒤에서 10년을 살다가 그래 이제 여기로 올라왔지.
일로 온 거야?
요 오니까 웬들 밭이고 공동묘지라 여기가.
응. 뭐, 그렇지, 뭐.
아, 그게 그때 여기가 다 밭이고 공동묘지였던 그게,
그럼 공동묘지야. 우리 지금 안전터가 저기 누타나 하면 쳐봐 밭인데 강릉 제도누이다 아니라.
아, 죄송해.
응.
아,
강령 최부장.
제도누이가 우리가 한 평 900원씩 주고 샀어. 그게 지금 45년 됐어. 그 저 집을 산 지가 우리 딸이가 저 내가 시집 오던 그 해 화폐교환이 됐어.
900환이야, 환. 원 되기 전에 환이야. 63년도 됐어.
내가 저 21살 시집 오니까 화폐교환이 겨울에 딱 되는 거라. 아이고 이 돈을 못 바꿔가지고 세상 막 우리 시집이가 명태를 잡는데 조합에서 1등 해가 막
예.
응.
그걸 탔는데 돈이 이 빼다지 여는 거 18원 돈이가 이 빼다지마다 있는데 우리 시아버지가 반장을 옛날에 나구장이 구장하고 우리 시아버지 반장을 했는데 둘이 형제를 맺어가 이래 했는데 세상에요 이웃 사람 우리 시아버지가 밤에 가만히 반상회를 붙이자는가 반호들 다 붙여가지고 하나 100만씩 바꿔준다 하니 그 돈을 다 바꿀 수 있나 그래요. 반상회를 붙이니 동네 사람이 하나도 안 바꿔준다는 기라 반원들이가. 우리가 봄에 굶을 때 저놈의 집에 돈 꾸러 가니 돈 하나도 안 꾸어줘. <laughs>
그러면요, 여기에 옛날에 이제 여기에 덕장을 절반 정도는 덕장을 많이 위쪽은 했고, 저 아래는 뱃사람들이 많이 살았다 그랬잖아요.
어,
예, 등대 요 골목에.
응, 응,
그때 그러면 덕장을 한참 활성화될 때 덕장이
그때는 우리들 다 건조했지.
응.
예, 그때는 언제쯤 되나요? 예, 연도로 대충.
그때가 한철 활성화 될 때가 우리가 한
예, 70년?
70년도.
40살?
응.
아,
그래,
그때가
그럼
70년도.
될 때,
70년대쯤
4,
예, 예.
돼.
50년 됐어.
아, 그럼 70년대, 80년대가
그래.
예, 예, 맞아요.
여기가 가장 그러면은 번성기라고, 예, 아,
성황이지 아주. 그때는 건조가 아주 성황이야.
집집마다 그때는 외형성이 없고 집에서 온 저 지방 명태 그걸 갖다가 칠게 묶고 그거 갖다 건조를 해서.
예. 그럼 그때 그야말로 강아지가 1만 원짜리를 몰고 다닐 때 시절이,
그때야, 그때야.
회장님, 그게 이제 한 가지 덧붙여서, 그때는 10,000원짜리가 흔했는데, 이제 우리 저 회장님 말씀대로 그때 돈을
예, 예,
그 포대자루 돈을 다 이제 우리의 푸대라고 해, 쌀 80일짜리 푸대 있어요.
어, 어. 그러니까 이게 부대야, 그냥
예.
쌀 푸대가 막 돈을 그다 두고
네.
어.
어깨 메고 다녔어. 그때 장사하시면.
조합에 가서 조합에 있었어야지 뭐 우리 시아버지 일주일 만에 그 명태
예. 예. 그때 돈이 그랬어요.
아.
잡고 돈 찾으러 가면 푸대 가져가.
포대자루를 메고 다녔다니까. 돈을 자루에다 전달주고.
푸대 가져가고 남이 볼까봐 옛날에 군인들 오바가 누른 게 컸거든.
그럼 어깨 메고 다녔대.
그거를 누른 게 다니면 다 뺏었어.
다 그래. 돈이 그래 그랬어.
그걸 시커멓게 염색해가지고 그날은 돈 찾으러 가는 날에 조합에 가는 날은 오바 입고 가.
묶어.
푸대 가지고. 그러면 그 돈을 찾아가 여기서 찌고 오바를 이제 이렇게 덮어가 오면 그 어부들이 이제 일주일에 한 번이고 열흘에 한 번이고 그 어획고를 이제 돈을 다 나눠주지.
예, 끼고.
그럼 돈을 그렇게 그때는 뭐 통장도 없고 만약에 그렇게
없지?
없어.
자루에서 그 관리를 어떻게 했어요?
그래가지고 영 하는 것도 모르고 집에도
또 통제 없어. 그 농안에 넣어놨다 하잖아 내가.
농안에다 넣어놓고 그랬지 뭐, 집안에 넣어놓고.
집에도
아,
농안에 넣어놨.
놔도 자꾸 삶아 싸다 재놓고
응.
재놓고.
쌀이 10가마니 쌀이 재놓고 그랬다니까.
1년 내내 먹을 삶아.
삶아 있잖아. 가마에 지푸를 가지 했는 가마에 지금 자는
아,
80kg짜리.
자리나 지푸가지 짜는 가마에 그걸 10가마씩 재놓으면
예,
그때는 없었어.
부자라 하고 그리고
어,
그때는 조합에 살 통장
12시만 땡 되면은 불이 가잖아.
예,
막 농안에 넣어놨대서 우리
앵 하잖아. 불이 가잖아. 불이 가면 시커먼 고무줄 빤스는 고무줄 있잖아. 갖다 놓고 우리 아버지 돈을 얼마나 따블 빼게도 장사를
예,
더블 들어오고 내가.
많이 많이 지고 와갖고 이래 쏟아부어 놓고 영감하고 나하고 둘이 그때는 내 세닥이지. 그때 돈이 이제 셀러 갖고 고무줄 가지고 하나 끊어 묶어 또 끊어.
묶어, 배.
어, 어,
이걸 12시 되면 앵 하니 불을 꺼야 되잖아.
예,
그러니 쬐매한 저기 초를 갖다 캐놓고 영감하고 돈 셀라. 그래가지고 푸대를 또 잔뜩 담가 그 아침 오면 또 배를 또 자대 전라도에서 오는 배 자대를 내가지고 전라도 집에다 했는데 나무 배를 막 가져가 조기 잡던 배를 가져오면 우리가 10착씩 배를 잡았다고.
음,
우리가 그 배 낚시 쌀 기름 다 돼가 사람 열 며칠씩 나가면 열흘씩 한 15일씩 들어오면 그 배 고기는 우리 돈이 우리 고기야. 그거를 잡아가지고 우리가 현수 아버지가 돈을 우리가 니부듯이 끌었어. 우리 그러다가 전라도 사람한테 다 뜯겨가지고 섬으로 돈 받으러 가니 문서를 하나씩 주는데
네,
전라도 전라도.
여기 하나 있고 저 하나 있고 문서를 하나씩 주는데 받아가 왔는데 그 가입권에 막 아주 섬에 한 집 한 집 있는데 그 문서 가져와도 쓰지를 못해. 그러는 거 얼마 전에 우리 현수가 막 불에 싸질러 엄마 내 비리라고 이제는 다 유혹 간데 너무 못 치니 내 비려 태워 내 비렸어.
음,
그랬는데 그 돈을 그만큼 잡아도 그 배 다 깔고 집에 내 엇나들고 병원에 갈 돈도 안 남겨놓고 또 배만 자꾸 시꼬미 돼서 나가는 거야.
음,
그리 명태도 잡아가지고 하면 지방 명나이가 이 반 도라미치 끊어놨지. 그걸로 아리 한 도람씩 됐어. 그러면 우시다 알사로 온 아줌마 있어.
음. 그럼, 그러면 그렇게 되다가 이제 마지막으로 예를 들어서 그렇게
그것도 가져가고 이랬어.
어,
응.
아주 이렇게 호황을 이뤘잖아요.
어.
어.
그러면서 이제 묵호가 조금씩 쇠락하기 시작한 게
어.
예, 예.
그때가 언제부터인가요?
어,
시가 되고 난 다음부터인가요?
그렇지. 시가 되고 난 뒤에.
아, 시가 되고 난 뒤에 그래서
되고 난 뒤에.
아,
시 안에만 해도 그런 대로 오징어가 나고 명태는
예, 그렇지.
그럼 80년대 초반에 시가 생기면서 그렇게 됐었나요?
명태가 나고 살았어. 맞아. 응. 응.
81년도,
그리고는요.
81년도.
그리고
81년.
그리고
차차차차 중국 배가 와서 싹쓸이 하고 싹쓸이 해가지고
중국 쌍끌이 어선이 나오고,
저게, 아니, 내가 봤을 때는 저게 그 정부회사가 그 코타제라는 걸 일본에서 하는 걸 코타제를 그러니까
가고. 응.
쿼터제. 적당한 양만 하라.
어약을 적당한 이제 사는 그 코타제라는 걸 가져왔고 그 다음에 임의 상장제라는 이 글씨를 이 일본사가 하는 걸 배워가지고 와가지고 그때가 90년도 내가 알기로 90년도 됐어.
양을 정해놓고.
그때부터 이 쉽게 말하면 이제 수협하고 생산자와 이 조합 간의 거리가 자꾸 이제 멀어지는 게
어.
음,
왜 그러냐면 임의 상장은 주인이 내가 팔 수도 있고 가격이 안 맞으면 안 팔 수도 있고
응.
음,
이게 이제 그때부터 들어오면서 선주들이 목소리가 커지는 거야.
어, 맞아.
그러니까 통제가 불능이라.
어.
음,
맞아.
수협회사가 자 거기 상장해 놓으면 수협회사 책임지고 그 경매가 다 이루어져야 되는데
입찰하고 못하면 그래.
그렇지, 그렇지.
응, 응.
선주들이 안 팔아!
어. 그게, 그게,
허락이 안 팔아! 이래가지고 그걸 가지고 막 뒷방, 그 시기 말 뒤로 사매매 행위를 뒷방이라 해요.
뒷방 다 팔았다. 우리 아바이들 다 뒷방 사는 거야.
음,
아니,
뒤로 사매매 행위, 그때부터 이 수협이란
그래.
아니,
어민들이
응.
우리가 돈을 벌 적에는 안심하고 벌 때, 수협에서 수매할 때, 그때는 우리가 진짜 한 푼 안 띠키고, 우리가 하는 노래 한 맛이 돈을 수협에서 책임지고 갖다
퇴락을, 예, 맞아요. 예, 맞습니다.
저배 한 장 받고
우리가 돈을 벌었는데, 우리 나름대로 서울 사람인데도 팔고 전라도 사람인데도 팔고 우리가 수협에서 그걸 딱 안 하고 우리 나름대로 팔라 하니 우리가 요런 쪽지 하나 가지고 하루 몇백만 원치씩 줬단 말이에요.
갖다 팔 적에
요런 거 하나 받고 그 사람 어디 사는
어디 사는 집도 모르고
어,
행방도 모르고 오징어도 말려가지고 노가리도 말려가지고 이랬는데 이놈들이 막 그때부터 돈을 뻥뻥 내는 거야. 우리한테 피해를 주는 거야.
아,
안 당한 사람이 있나 뭐?
서울 가락동
어, 어,
다만 아주 이 말뚝이 박아놓고 건조하는 사람이 다 털털이가 되고 거기서
말하지 말자. 아유.
아,
살아남은 사람 몇 안 돼.
80, 하여튼 8,
아.
지금 한 사람들은 안 뛰키지만 그때는
근데 그게 왜 그러면은 수협에서 그렇게 하다가
예.
어,
그 자유를 푸는 그게 뭐였대?
어느 날 그래 없어지더라고.
그게 아까 그 제도입니까?
그 제도가 이제 그러니까
어느 날 갑자기 없어지더라고.
쿼터제,
그때가 이제 지금 말하는 국토해양부지.
네.
국토해양부사가 어민들은 그 쿼터제하고 임의 상장제.
쿼터제하고 또 뭐라 그랬죠?
예, 상장제라는, 예.
임의상장제. 너 알아서 하라는 얘기예요?
그렇죠.
어,
너 맞으면 팔고,
음,
어,
그러니까 이제 말하자면 우리 저 농촌에서가 왜 농사 지어가지고 그 거래하는 걸 이제 그런 이제 자율거래
예, 예. 자율 거래하라 이거예요.
어, 맞아.
그긴데, 이게 이제
농촌
그러고부터
그 규제가 쉽게
아,
망했다고.
말하자면 이제 수협회사가 뒷방 팔아먹으면 예를 들어서
그때 오징어 해가지고 돈 많이 끼고
안 뛰켰어.
내가 이제 빨간 모자야.
띠물은 많이 띠묻다가.
어,
빨간 모자 쓰고 딱 내가 나타나면은 저쪽에서 사매매 행위하다가 야! 빨간 모자 떴다! 내가 뜨면은 36개 주란다.
그 팔다가도
어,
뭐 안 파는데 이러거든. 이렇게 되니까 이게 질서가 잡혀가는데 이미 상장제가 들어오니까
음.
어,
그때부터는 뭐 현장주의 뭐 올라오고 말람 말고 네가 뭐인데 이 시기라.
근데 그게 이미 어떻게 보면 자율적으로 하게 되면 잘만, 제도만 잘만 개선하면 그것도 괜찮지 않았을까 싶은데.
맞죠? 근데 이제 잘못 계산, 그러니까 그게 결론은 무슨 얘기냐면은 사면의 행위를 가다 보니까 탈세야.
힘들어. 그게 없어지.
쉽게 말해서 우리가 말하자면은 그 이미 상장제는 그 출처가 나와야 되는데 선주들은 세금을 안 물어. 왜? 출처가 없으니까.
음,
그냥 막 팔아먹어 버리니까.
어.
알겠습니다.
근데 수입해서 하면은 수수료를 제하고 세무서에 보고되는데,
그 수수료가 맨날 된다고. 그 수수료 때문에 안 줄라고.
그거 안 줄라고. 그거 안 줄라고.
그거 안
음.
안 줄라고.
하는 거야.
어,
그래, 하여튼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쇠락해가지고, 인구가 옛날에 여기 몇만 명 되다가 지금 이렇게 줄어들고,
예.
어, 돈이 안 나니까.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예, 예. 그래, 우리가 10년도에 이제 논골담길 해가지고 지금 이제
예.
응,
사람이 다시 또 불어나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응.
그 이제 이걸 이제 제가 생각하는 건 이래가지고 시하고 뭐 다 같이 협조해가지고 잘해가지고 옛날처럼 여기 사람들이 그 장사하는 사람도 좋고 마을 주민들도 항상 웃고 이렇게 해서 옛날의 묵호를 다시 한번 되살려보자.
그러면 얼마나 좋겠노.
예, 그런 차원에서 이렇게 지금 일을 우리는 민간에서 나왔지만 이렇게 하려고 하는 거거든요. 예, 청소년들까지도 다 참여해가지고 네, 하려고 하는데 앞으로 좀 주민들이 많이 협조하고
근데
그러니까 이
해서
뭐를 첫째는 해먹고 사나.
우리 문화원에서 우리 논골 담길 이거 이래가지고 그나마 여기 그 사람 구경하고
아이고.
<laughs>
다.
안 그래?
근데 우리 조장님이 항상 하시는 말씀 매일 나오시면 문화원에서 일을 해가지고 우리가 이렇게 산다.
아이고.
이게 우리 노인들도 일자리 이어줘가지고 아, 이게 언제까지 갈라는가? 박근혜가 안 하면 이게 또 안 될라는가? 그 양반은 문화원 칭찬만 해.
지금 내가 이제 이게 묵호를 다니면서 지금 느끼는 게, 그전에는 식당에 줄 선 걸 구경 못해.
조국자의 말이지. 얼마나 얼마나 힘써가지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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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지금 동북했지, 부흥했지, 대우식당, 칼국수.
응.
어.
대우 칼국수가 소문났더라. 이런 학생들이 몇십 년씩 나를
저 오후 12시나 1시쯤 돼가 봐요. 줄을 서.
아,
그런 걸 어디서 봐?
그렇대.
그게 다 논골 담길 때문에 그래.
아,
소문나서 관광객이 오는 일이죠. 어제만 학생이 몇 명이었냐면 초등학교 96명. 그 다음에 그 무슨 중학교? 그 중학교에서 어제 차 4대 왔어. 내가 계산하니까 약 120명이 되더라.
아,
학생들이 수학여행에 일로 와.
아,
수학여행을. 어제 200명 가까이 인원이 어디에 풀어졌다. 내가 2시 되에 올라왔을 때.
아,
그러니까 학생이, 초등학생이 이러지 못하고. 오늘 또 비가 오는데도 사람 올라오는 좀 봐. 이런 걸 저 사람들이 봐야 돼. 왜? 날씨 좋을 때 올라오는 건 누가 못 올라와? 다 올라오지. 그런데 날씨가 이래 나쁜데도 관광객이 오는 거는 이거를 좀 심각하게 좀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런 건 구경 안 하고 오늘 시청 직원이 하나 왔더라고. 우리 국장님 친구 되는 분이 여기 왔다 간대.
날씨도 그렇고 등대도 생기고 이래부터 많이 좋아졌지.
그러니까 이게 지금 붕해 집에요.
여기가 뭐 그전에는 손거리가 였나?
붕해 집에 토요일 가면 1시 반까지 줄이요.
참. 요즘에 등대 생기고 논골 닭길 생기고 이래가 이 주변이 다 좋아졌지.
20m, 30m 줄서 대기하고 있어.
음식도 잘
응?
아이고,
그전에는 뭐
먹는데.
언니야.
그런 걸 어디 보냐?
음식도 아이고.
그러니까.
하여튼 어쨌든 이래가지고 앞으로 우리 어머님들이 건강하게 더 오래오래 사셔야 돼요.
해지.
그래서 묵호가 좀
뭐 오래 사 뭐하는 거,
오래 살아 막.
더 잘
아, 좋네.
젊은 사람, 젊은 인재가 나고 생산국가가 돼야지.
옛날에 묵호로 돌아오는 모습을 보고 꼭 보고, 그죠?
아이고.
건강하게 오래오래 사실 수 있도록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그때 묵호도 그때.
예.